안녕하세요. 정치생각이에요. 요즘 나라와 국회가 돌아가는 꼬라지를 보고 있으면 참담한 심정을 감출 수가 없네요. 계엄을 하기 전 윤석열 대통령의 심정이 더욱 이해가 되네요. 어떤 사람들은 그렇다고 계엄을 하면 되냐. 정치라는 게 대화와 타협을 해서 잘 해결했어야지. 라고 하는데 저들의 지금 행태를 보세요. 도대체가 대화와 타협이 없는데 어떤 방법이 있었을까요? 수십 차례의 장관 탄핵과 예산안 삭감으로 식물정부가 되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대통령을 십분 이해하게 되네요. 현재 국회에서 국민의힘은 민주당의 일당 독재에 그냥 허수아비처럼 있을 뿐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있어요. 내란 정당이라며 야당인 국민의힘을 배제시키고 민주당 혼자 일당 독재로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쯤 되면 그냥 국회 보이콧을 선언하고 다 밖으로 나와 투쟁을 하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미디어에 노출을 시켜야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야 국민들도 왜 보이콧을 했는지 관심을 가질 것이고 왜 장외로 나와 투쟁을 하는지 조금이나마 관심을 갖지 않을까요? 점점 장외로 나와 투쟁을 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아요. 모두 힘내시고요. 어떻게든 이 독재와 같은 상황을 끝을 내야 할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 나라가 다시 일어서지 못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얼마나 많은 희생을 치르고 얻은 민주주의인데 이렇게 허무하게 빼앗길 수는 없잖아요. 그럼 국회 앞에서 독재정치 규탄대회 영상 보여드릴게요.
존경하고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애국 시민 여러분, 먼저 안타깝게 순직하신 우리 해경의 명복을 빌겠습니다. 지난번 집회에서는 제가 이 자리에 섰을 때 비가 오다가 비가 그쳤습니다. 오늘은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 이재명 정권의 101일을 지켜본 국민들의 분노가 피눈물이 되어 비로 내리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의 100일 보복 정치와 공포 정치의 100일이었습니다. 용산의 대통령 이재명, 여의도의 대통령 정청래, 충정로의 대통령 김어준. 그러나 여러분, 대한민국에 보이지 않는 대통령은 개딸입니다, 여러분. 이재명이 100일을 자축하면서 100일 축하상에 올린 것은 특검법과 체포동의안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국민의 힘이 아니라 국민에 대한 선전 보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에 바친 선물 보따리는 구속과 쇠사슬로 돌아왔습니다. 국민들의 손발이 묶여도 말 한마디 못하면서 안에서는 정치 보복의 도끼를 휘둘러대고 있습니다. 밖에 나가서 신나게 얻어터지고 집안에 돌아와서는 가족들에게 식칼을 휘두르는 꼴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나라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민주주의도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은 법치주의도 아닙니다. 특검이 야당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경찰이 종교 지도자를 구속했습니다, 여러분. 이제 헌법을 찍어내려 내란 특별 재판부를 만들겠다고 설치고 있습니다. 저들은 헌법을 땅에 묻고 독재의 망령을 부르기 위해 광기를 부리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국민의힘이 국민과 함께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내란 특별부라는 괴물이 대한민국과 국민의힘과 국민을 삼키기 전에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각성해야 합니다. 더러운 정치 탄압에 익숙해지지 말아야 합니다. 더러운 정치 폭거에 굴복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저들은 우리 국민이 목숨 걸고 지켜온 민주주의를 단 100일 만에 무너뜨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오늘, 오늘 여기에서 우리는 결단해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더 이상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우리가 싸워 싸워 이기겠다는 결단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을 지켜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국민들을 지켜주십시오. 국민의힘과 함께 대한민국의 헌법을 지켜주십시오. 목숨 걸고 싸웁시다. 제가 국민의힘이 맨 앞에서 싸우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집회가 마치면 용산으로 진격하겠습니다. 이재명이 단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도록, 이재명이 그 자리에서 내려올 수 있도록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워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손으로 뽑은 여러분의 최고위원 김민수 당원 동지 여러분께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보고 싶으셨죠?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얼굴 잠깐만 보고 뒤로 돌겠습니다. 괜찮겠습니까? 연설 전에 국민의힘은 강합니다 한번 하겠습니다. 제가 국민의힘은 하면 강합니다 세 번 외쳐주십시오. 국민의힘은 장동혁 당대표는 우리는 지지 않겠습니다 하겠습니다. 우리는 민주당에 절대 앞으로 나갑시다 하겠습니다. 앞으로! 이재명 정권 거악의 탄생 101일차 대한민국 갈 길을 잃었습니다. 대한민국 깊은 어두운 심연 속에 빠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머릿속에는 오로지 권력 독점과 독재 완성이라는 네 글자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 국민이 없습니다. 그들의 머릿속에 자유가 없습니다. 그들의 가슴에 민주가 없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귀 기울여 들어주십시오. 2022년 4월 윤석열 대통령이 채 임명되기도 전이었습니다. 촛불행동이라는 한 단체가 출범했습니다. 2024년 6월 촛불행동이라는 이 단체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청원을 국회에 올렸습니다. 촛불행동의 대표 권오혁은 국가보안법 5범 전과자입니다. 국가보안법 5범 전과자가 올린 탄핵 청원에 북치고 장구친 것이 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입니다, 여러분. 누가 내란 정당입니까? 누가 내란 정당입니까? 대통령의 임기가 채 시작되기 전부터 촛불행동이라는 단체는, 민주당은, 조국 혁신당은 대통령의 탄핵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휴대폰을 검색하십시오. 불과 일주일 전 정가오범 권오혁이 검찰개혁 행사를 주관했습니다. 맞습니다. 그 행사에 같이 한 곳이 민주당 의원과 조국 혁신당 의원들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이 국가보안법 전과자의 손에 놀아나도 되겠습니까? 당원 여러분, 대한민국이 국가보안법 전과자의 손에 놀아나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여러분, 국민의힘이 앞으로 나가지 못한다, 싸우지 못한다, 속상하신 거 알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유를 외치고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한미동맹의 중요성을 외치고 공산 세력의 위기를 외치고 대한민국의 종교 탄압을 외쳤던 미국의 찰리 키르크가 짧은 생을 마감했습니다. 여러분, 위로의 마음, 가슴 아픈 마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자유가 공짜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순간 보고 있습니다. 당원 여러분, 함께 싸우시겠습니까? 질 것 같은 싸움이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질 것 같은 싸움이었지만 이제 질 수 없는 싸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역대 최강의 당대표 장동혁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스마트한 절대 전사 신동욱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국회 최고의 전략가 김재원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민주당과 원내에서 맞짱 뜨는 송언석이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아직 107명의 국회의원들이 계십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자유 대한민국의 마지막 방패, 당원 여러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시작이 미약해도 앞으로 앞으로 나가시겠습니까? 이길 준비 되셨습니까? 이길 준비 되셨습니까?
저 김민수도 미력하지만 여러분들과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이 더 이상 당원과 국민의 뒤에 숨는 것이 아니라 앞에서 비바람 대신 맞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끝까지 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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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중앙대학생위원장 김채수입니다. 먼저 이 험난한 시국에 민주주의를 지키기 위해 최전선에서 혼신의 힘을 다해 싸우고 계시는 국민의힘 의원님들께 깊은 존경과 감사 인사를 올립니다. 자, 또한 바쁘신 가운데서도 자유민주주의 수호를 위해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애국시민과 당원 동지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오늘 분노한 청년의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합의를 저버리고 특검법 개정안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이것은 대국민 사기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민주주의에 대한 모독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민주당은 국민 앞에 정말 부끄러워야 합니다. 이미 합의된 특검안을 뒤엎고 상호간 경로만 일삼는 모습이 한심하기 그지없습니다. 역시 합의와 협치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 나 홀로 독재당 답습니다. 민주당에겐 약속이란 휴지조각에 불과합니다. 저는 오늘 이 사실부터 온 국민께 그리고 우리 청년 세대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바로 이틀 전 9월 10일 통계청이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15세에서 29세 청년층 실업자가 22만 명이나 줄어들었습니다. 외환위기 이후 8월 기준으로 가장 큰 폭의 감소입니다. 22만 명, 이 숫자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22만 개의 꿈이 무너진 것입니다. 22만 개의 미래가 불투명해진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한 청년으로 묻겠습니다. 일자리 창출 효과가 큰 제조업과 건설업이 장기간 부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집권 여당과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1인당 15만 원에서 45만 원까지 민생회복 소비 쿠폰을 뿌렸다고 자랑합니다. 하지만 결과는 어떤지 아십니까? 청년층 아르바이트가 많은 숙박, 음식업 분야 취업자 수는 제자리 걸음입니다. 허울뿐인 정책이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노란봉투법입니다. 이 법으로 기업들을 옥죄고 있습니다. 기업이 숨을 쉴 수 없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자리가 늘어날 거라고 착각하고 있습니다. 말이 됩니까?
기업이 죽어가는데 어떻게 일자리가 늘어납니까? 청년들이 들어갈 회사가 없는데 어떻게 취업률이 올라갑니까? 더욱 심각한 것은 국가 부채를 급격히 늘려가며 전 국민에게 현금을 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빚은 누가 갚습니까? 맞습니다. 바로 우리 청년들입니다. 우리 미래 세대가 갚아야 합니다. 당장 표를 얻기 위해서 미래 세대 등에 칼을 꽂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책임 있는 정치입니까? 청년 세대를 대표해서 분노를 표합니다. 우리를 투표 도구로만 생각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미래 세대의 생각 따위는 안중에도 없는 그런 정당과 정부를 우리는 절대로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존경하는 의원님과 당원 동지 여러분, 이제 특검 문제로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이 합의를 파기하고 특검법을 일방적으로 초래한 것은 민주주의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한 것입니다. 합의란 무엇입니까? 서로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이 상호 양보와 타협을 통해서 해결책을 찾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합의는커녕 일방적으로 밀어붙였습니다. 다수의 행포와 의회 독재를 서슴없이 자행했습니다. 이것이 민주주의입니까? 특검이 무엇을 위한 제도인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특검은 권력기관의 수사가 공정성을 잃을 우려가 있을 때 독립적이고 중립적인 수사를 보장하기 위한 최후의 수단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정치적 목적을 위한 도구로 전락했습니다. 야당을 겨냥한 표적 수사의 무기가 되었습니다. 합리적 의혹이 있는지 객관적 근거가 충분한지는 나 몰라라입니다. 오직 정적 제고만이 목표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의 행태를 보면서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정감사에서 야당의 정당한 견제를 받으면 가짜 뉴스 유포하며 특검으로 보복하겠다고 엄포를 놓습니다. 견제와 감시는 국회와 야당의 헌법적 의무입니다. 이것을 정치공세라며 특검으로 보복하는 것은 헌정질서 파괴입니다. 언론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정권의 비판적인 보도라면 각종 압박을 가합니다. 입에 재갈을 물리려 합니다. 시민사회 단체들에게는 감사와 조사로 위축시킵니다. 자유로운 목소리를 잠재우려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독재 전형 아니겠습니까? 청년의 이름으로 경고합니다. 더 이상 민주주의를 우롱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미래 세대를 희생양으로 삼지 마십시오. 더 이상 협의와 합치를 무시하지 마십시오.
미래 세대들이 보고 있습니다. 약속을 파기하는 모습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모습을, 청년들의 미래를 담보로 포퓰리즘 정책을 펼치는 모습을 다 보고 있습니다. 역사가 심판할 것입니다. 국민이 심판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의원님들과 동지 여러분, 청년 세대를 대표해서 엄숙히 선언합니다. 우리는 굴복하지 않겠습니다. 합의 파기를 규탄합니다. 특검법 일방 처리를 규탄합니다. 야당 탄압 규탄합니다. 정치 보복 규탄합니다. 미래 세대를 생각하지 않는 무책임한 정치를 더 이상 용납해서는 안 됩니다. 지금은 거대한 폭풍 속에 있지만 최전선에서 싸우고 계시는 의원님들과 이 자리에 함께 계시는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계시는 한 우리 국민의힘은 절대 침몰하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더 큰 파도를 헤치고 나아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